서연탑메탈 종목 코드 019770, 019770, 서연탑메탈에 대한 간략한 종목 진단입니다. 자, 그리고 뭐 중요한 현재 그 보유하신 분들을 위한 뭐 핵심적인 가격권들 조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뭐 서연탑메탈은 현재 그 뭐 일종의 대선 테마죠. 정치적인 테마가 되었습니다. 자, 원래 그 윤석열 검찰총장 같은 경우에는 정치권과 좀 선을 긋고 있는 그러한 양반인데, 자, 이분께서 뭐 최근에 그 추미애 법무장관과 약간의 트러블이 나면서 이번에 그 국정감사 때 묘한 발언이 나왔습니다. 국민에게 봉사할 길을 찾아보겠다. 자, 이 발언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국민에게 봉사할 길. 자, 아무튼 뭐 지금 현재로서는 명확하게 뭐 정치권으로 뛰어들지 않겠다는 뭐 그런 의사표시는 없는 상황입니다. 예전에는 뭐 정치권과 완전히 선을 그었었는데, 예, 죄송합니다. 뭐 그때는 완전히 선을 그었었는데, 지금 현재는 뭐 명확하게 선을 긋는 것은 아니고, 현재 좀 묘한 발언이 나오면서 차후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은 어떠한 길을 가게 될지는 뭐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. 자, 아무튼 현재 뭐 윤석열 관련주로서 뭐 현재 몇 종목들이 테마를 이루고 있는데, 자, 일단 뭐 최근에 뭐 이번 그 국정감사에서 이후에 먼저 치고 나간 종목은 서연탑메탈입니다. 자, 이 종목의 주가 흐름 좀 보겠습니다. 자, 이날에 뭐 상한가 들어갔죠. 23일 날, 금요일 날 상한가 들어갔고, 그리고 자, 오늘 같은 경우에도 고가는 5,960원 상한가까지 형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뭐 상한가에 뭐 완전히 안착을 하지는 못하는 모습으로 일단 종가는 27%대 마감을 시키는 모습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뭐 중요한 가격권만 좀 언급하고 제가 좀 빨리 종료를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핵심적인 가격 좀 보겠습니다.
자, 현재 이 서연탑 메탈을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이 종목을 보유를 할 수 있는 가격권, 보유할 수 있는 가격권은 대략적으로 5,500원 선입니다. 5,500원 선 전후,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한 20, 30원 될 겁니다. 예, 요 정도를 보시면 되겠고, 일단 뭐 5,500원 선이 종가 기준에서 이탈되는 모습이 나온다 할 때는 물량을 좀 축소를 시키는 그런 전략을 세워 나가시길 바라고, 자, 이거 잠깐 찍어 드려야 되겠죠. 자, 이게 어떻게 찍어놓은 건지. 자, 이게 아까 제가 조금 이 앱을 좀 연습을 한다고 이건 안 지워지나? 자, 아무튼 <laughs> 자, 5,500원 전후 현재 보유선. 자, 보유 기준선을 본다면은 자, 5,500원 선 전후입니다. 전후. 네, 종가 기준입니다. 종가 기준. 자, 이래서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 이 서연탑 메탈이 종가 기준에서 5,500원 선 이하로 떨어질 때는 좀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. 요때는 일단 물량을 좀 축소를 시켜서 리스크를 좀 피해 나가는 전략 필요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이 5,500원 선 전후가 깨어지지 않으면은, 자, 이 종목 목표가입니다. 자, 목표가는 기술적으로 목표가 잡아드립니다. 뭐 이 종목 실적이나 뭐 현재 그런 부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인 목표가를 잡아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목표가는 자, 5,500원 선이 종가 기준 깨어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 치고 나갔을 때 목표가입니다. 자, 목표가. 아, 자리가 안 나오네. 자, 목표가 좀 좁죠. 이게 뭐지? 아, 떼기 지는 거네. 자, <laughs> 자, 목표가. 목표가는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대략적으로 6,600원에서 자, 6,600원이 아니라 조금 세밀하게 본다면은 6,550원, 6,550원에서 현미경적인 그런 관점입니다. 6,450원. 자, 요 정도 구간이 좀 걸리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목표가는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6,550원에서 6,450원 정도까지 목표가를 잡으시면 뭐 큰 무리는 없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대충 아시겠죠? 자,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 뭐 보유 기준선 5,500원 정도 잡으셔가지고 5,500원 선이 종가 기준 이탈될 때는 물량을 축소, 뭐 이탈되지 않으면은 뭐 그대로 홀딩 하셔도 유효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자, 요때는 주가의 반등세가 다시 나왔을 때 목표가는 6,550원에서 6,450원 정도를 목표가를 잡아줄 수 있겠다. 요 목표가는 기술적인 목표가임까지. 예, 지금까지 간략한 서연탑 메탈의 간략한 종목 진단이었습니다.